안녕하세요. 카비티비의 카비입니다. 자, 오늘은 로블록스 엔카운터를 해볼 건데요. 오늘의 게스트는 저희 친구들과 한번 함께 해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죠.
삼백 명이 모인 거예요.
야무지게 맵 만들 플랭크 바로 갑시다.
가시죠.
자, 자, 제가 이 게임에서 이 친구를 좀 잘한단 말이에요.
시칼자이
뭐야 저것들! <laughs> 뭐야 저것들!
뭐지?
예, 수, 나, 어, 서준아, 서준아.
뭐지?
우리 둘이 같은 캐릭터니까
사람이 어, 사람 이름이 어떻게 이중선 어, 어쨌든
와, 미러전!
어쨌든 사람 사람 이름이 이중성이 스칼자이 될 것 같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 저희는 투명 쓸 수 있지만 저, 뭐 저희가 투명을 쓴다 해도 사람이 휘청이 있으면 다 들켜요.
여러분,
근데 얘들아, 사람 이름이 어떻게 이중성일까?
누가 계속 말하는 거.
여러분, 쟤네들 겁나 못해요. 음.
이상하다. 내가
아, 그리고
여러분, 얍세비를 써주도록 합시다.
아, 잠깐, 입에 고른 이유가 있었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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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와르도, 아.
저는 저는 얍삽한.
뭐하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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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요. 어, 와봐, 와봐.
아, 어, 뭐야, 이게 왜 나?
와다다다다다다다.
뭐지?
여러분, 이 맵을 고르고 이걸 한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더 월드구나!
뭐야, 이게 왜 나? 잠깐, 이게 왜 나와요?
죽어라! 따다다다다다!
아니, 왜 안 나?
필살기잼. 야무지게 맞으시고.
뭐지? 음, 분명히 내가 궁을 때렸던 것 같은데?
와, 여러분, 필살기 빨 잘 받았습니다.
이게 바로 핑크.
오케이, 한, 한 명 컷!
겁나 못함.
훗. 여러분, 말했죠? 쟤네들 겁나 못한다. <gasps> 뭐야!
갑이 핵심 관계.
더 월드, 아! 안 돼!
<laughs>
컷.
저, 아가츠마 제네츠, 저거 뭐야.
뭐지 저거? 왜 지금, 왜 지 혼자 날, 날아가는 거지? 뭐야 저거?
죽어라!
<laughs>
오!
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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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어, 저 슈슈슈슈 뭐야? 오라!
슈슈슈슈슈슈
오라! 오라! 어, 저작권 걸리나, 이거? 오라! 무다!
슈슈슈슈. 어, 뭐야? 대시 키가 안 눌려요.
환상의 나라로 오세요.
빵이야! 날라오고 있을 때 한 방 더 날려버리기. 예, 저 친구는 숨진 목숨입니다.
저거 진짜 얍삽한.
빡쳤죠? 빡쳤죠? 부들부들거리죠? 아무것도 못하죠? 와다이. <laughs>
입에 고른, 고른 이유가 있었어, 이 자식.
근데 안 맞아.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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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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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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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아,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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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야, 저작권! 저작권 공격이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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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어, 저작권 킹작권 걸릴 뻔했습니다, 여러분. 어, 너 딱 멈춰. <laughs> 야야야, 하지마 하지마. 어허, 안돼 안돼, 미안해 미안해, 잘못했어. 살려주세요. 아니, 얘네들 다 골쳐요, 여러분. 이렇게 하면 한 명은 걸리겠죠 뭐. 이런 식으로 한 명은 냅다 걸리죠. 으, 잘 가라! 우와!
공격을 안 해줬더니만
죽어라!
다시 저작권 공격.
카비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두두두. 근데 그 전에 내가 영상으로 했는데 노딱 안 걸림. <clears throat> 안 돼!
컷. 여러분들 컷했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사실 저 육 분만 도망치면 되거든요? 더 월드! 덜 쓴 상태에서 주먹하면 멀리서도 다 맞거든요, 여러분?
아, 뭐야? 이게 왜 다?
다 덤벼라! 다 덤벼라, 이 허접 녀석들아.
이게 왜 다냐고 진짜.
역시 더 월드! 그런 신이야. 삐우!
아래로 튀겨자 튀기는 건데 왜?
어이, 어이. 아무것도 못한 놈, 널리.
훗, 컷, 컷, 컷.
진짜 저런 양삼이
뒤에서 나타난 저런.
이 맵을 고르는 데 이유가 있어.
훗. 더 월드 하면 못 오죠? 순식간에 팔십을 안 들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주먹을 빤치, 빤치, 빤치! 빤쭈, 아예.
뭐? 반주? 뭐?
빤치. 일로와! 안 돼, 안 돼! 뭐야. 근데 끝났다. 난 망했어.
뭐야?
이야! 더월드 넉백이 심하거든요.
뭐야, 왜 내 킬 아니야 저거? 카비 핵신고합니다.
여러분, 제가 또 핵을 좀 쓰거든요. 개잘핵 좀 제가 좀 잘 쓰거든요.
카비 핵신고합니다. 여기요.
안 돼. 아! 야, 근데 그 와중에 계속 현중이가 나만 죽인다. 서준이 영 킬임.
이 부금은 뭐 저작권 안 걸리나?
역시 킹브금.
그러면 렉
오지마!
보노스 도르무 저바나에게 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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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주세요.
오지마! 저리 가!
아니 그냥 네가 다가오는 다가오는 거잖아.
오지마! 오지마!
너가 다가오는 거잖아. 이제 오는 아? 뭐지? 확 뭐지?
오지마!
아무 옆에 아무도 없는데 갑자기 맞았는데요.
오지마! 오,
도망 도망가
오지마!
도망가.
안 돼! 안 돼! 애들이 저의 패턴을 아마자조?
저게 저거 진짜 저거 진짜 성세.
아마자조? 아마자조? 그럼 제가 또 좀 핵 좀 씁니다.
아니 진짜
아, 이게 저건 건 내 킬 아니다. 너 남았다! 죽어라!
아니 얘 상세 아씨 두 번째 때 상태야.
오! <laughs> 이겼습니다, 여러분.
아니 저럴 거면 나 왜 죽은 거야?
지지.
아니 저렇게 죽은 거야?
이지? 야! 우리 영상에 내 팔이 더 나온다.
어이가 없네.
내 팔으로.
여러분, 이지하네요.
저럴 거면 왜 죽이지?
야, 내 판만 더 올리자, 야.
위에서
너 정도는 껌이다.
내, 야, 네 판을 더하기엔 지금 팔 분인데요?
안 되겠다. 그거 써야
어, 여러분.
야, 너 정도는 껌이니까 오토로 해주도록 하지.
한 판 더 하도록 합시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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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써야겠다. 내가 제일 잘하는 게.
맵을 좀, 좀 바꾸도록 합시다. 맵을 바꿨고요.
음.
예.
친구가 안 따라오네요.
어차피 만들지 한 명 풀었고?
그 와중에 현중이 안 들어오네. 그럼 혼자 하도록 합시다.
뭐야? 아. 이상한 할아버지 떴어요, 여러분.
아, 언제 들어오는 거야?
자, 여러분, 이번 판은 음 그게 어딨지?
지읒, 지읒.
음, 어, 여기 있다.
서준이, 서준이 저거 서준이 잡아야 돼요.
이거 해주도록 합시다.
안 돼.
이거 방탄나무야. <laughs> 여기 나무가 없네.
나무가 없네.
안 돼.
<laughs>
나중에
가람이가 근데 요즘 진짜 쓰레기처럼 쓰는 캐릭터가 있거든요, 초록색.
초록 그, 그 카미나리노 코큐?
독극물 있어요. 아니, 독극물 있어요.
독, 독국물?
그리고 뭐 이상한 초록색 검사 있어요.
아, 독. 그러니까 키가 카미나리노 코큐잖아. 번개호흡.
너 그리고 뭐 이상한 초록색 그 폭탄도 있잖아.
폭탄? 그 이상한 군병 같은데? 싸워라, 싸워라.
음, 진짜.
얍세비?
와봐, 와봐, 이 자식아. 와봐.
오! 필살기 썼어요.
왜 이쪽에 있는데요? 오, 안 돼!
오, 오지마요. 야, 도망가!
뭐지, 한 명 그냥 지 혼자 떨어지는 것 같은데.
오,
뭐야, 당연히 왜 안 맞아? 핵이네?
오,
알았어, 이놈아.
어, 저걸 핵을 쓰네.
오, 오. 이게 왜 안 맞노?
쟤 핵이라니까?
뭘 핵이야?
쟤 맞춰도 안 맞음.
한 대만 맞아라! 죽어라! 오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아, 하준아, 너 뒤에.
아니, 진짜 너는 좀 빠져, 제발.
필살기다!
아니,
오케이, 현중이 쏘기. 아, 리디아이 겁나, 탄속 겁나 느려. 뭐야, 얘네들 티밍이라도 한 것처럼.
야?
아!
사실상 이 대 이.
사망.
뭘 흥이야, 이 자식아. 뭘 흥이냐고. 뭘 흥이냐고.
이 친구가 친구를 증오하는 게 아닐까요?
어? <laughs>
오, 막타 나이스!
너는 자꾸 네 피를 쏟아먹고 있어.
우, 우. 저한테 오지 마세요.
뭐야, 진짜.
아!
이거 진짜 뭐. 그냥 자신있게 와놓고 죽고, 죽고 갔는데? 아니, 좀, 진짜. 좀, 한 명만 때리지 말고 좀 장가람 좀 때려.
안 나, 때리기 전에 맞잖아.
크크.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너도 나, 너, 나, 너도 나한테
우.
뭔 소리야, 진짜.
왔어.
한 명만, 한 명만 골라 때리면서
바이바이. 오! 무서워!
몇 명을 다 만드네.
에이, 죽을 때 필살기나 쓰고 죽자! 어, 죽을 때 필살기가 큰 작용을 할 줄 알았는데 아니었고. 쏘지 마세요.
아니,
케이오. 오, 망, 망치맨 뭐야.
장현준 진짜. 장현준 때문에 진짜 거의 잘 안 해.
오, 아, 오, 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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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음을 터득하겠네. 아우, 아, 아, 장현중 저거 나만 때려.
아,
야, 뭔 소리야, 너희 진짜 때리는 거야.
야, 다굴 고고야. 야, 서준아.
내가 피해 있던 거야.
야, 서준아, 다굴 고고.
내가 피해 있던 거야.
야, 이서준 다굴 까자. 아니, 현정 다굴 까자. 장현중 다굴 까버려.
잡을 가자고, 그럼? 제 잡을 가자고?
아니, 장현중 널. 아니, 널 죽인다고. 어, 쏘리.
아! 아!
어, 야, 우리끼리는 쏘지 말자고. 쏘지 말자고.
어, 뭐야, 쟤 안 죽었어? 뭐야, 죽은 줄?
나쁜 놈아. 어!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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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laughs> 여러분, 이게 어떻게 되나요?
아, 죽었어요, 여러분. 아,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뭐야, 이게 왜 맞아? 오씨, 뭐야.
오, 잘하고 있어요.
오씨.
지금 보면은 현중이 더 유리하고요.
역시 판정막.
망치맨이 좀 좋거든요.
아니, 이게 왜 안 맞냐고, 진짜 사거리 내에 다 하고.
이게 망치맨 위로 올라가서 때리는 스킬이 있어요.
이거 뭐 해피야, 저거. 아니, 저거,
위로 올라가는 스킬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런 걸 상쇄시킬 수 있어요.
저거 그냥 저거. 아니.
어, 근데 어, 서준이 역전각이 보이나요? 아, 현중 이런 상황에서 궁극기를 쓰면 좋습니다. 하지만 어림없이 날아가 버리죠. 오, 피 비슷해졌어요. 오, 위로 올라가 내려왔어요. 오, 오, 서로 궁극기. 하지만 현중이 날아갔습니다. 오, 이제 살아 돌아왔어요. 현중이 서로 방금 하면서 궁극기를 서로 쓴 상태.
아니, 저,
서로 아직 궁극기가 빠졌습니다. 오! 피가 이제 사 정도밖에 안, 사, 사 정도 차이나요? 오, 예, 서준이 날아가나요? 아, 아닙니다.
저놈 자식.
어, 서준이 자신이 이제 이기니까 도망가는데, 어, 장현중 맞대리 시작, 시작합니다.
오씨.
자, 서로 이제 삼백이 넘었죠? 자, 어, 날아갔어요, 날아갔어요. 죽나요, 죽나요? 아, 살았네요. 그 현중이의 돌진 하지만, 아, 서로 맞대를 교환합니다.
시간 잘 보고 해라.
어, 이서준 죽나요? 아, 살아나요. 어, 현중이 궁극기를 썼어요. 어, 이서준 건 안 맞고 현중이 것을 만났네요.
에이, 설마 쟤도 맞아? 뭐야, 저거?
죽나요? 아, 죽습니다.
아니, 쟤, 아니, 쟤도 맞아.
자, 그럼.
야, 전판에 졌던, 전판에 내가 졌지만 이번 판은 이긴다.
아, 참. 판정만 진짜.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카비 바이 카바.